끓고 있어요. 맛있겠죠? 나 미치겠네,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조식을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었어요. 지금은 청해호수 보러 구경 가고 있어요. 제가 원래 유명한 관광지는 딱히 가는 편은 아닌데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꼭 가야겠다 싶었죠. 근데 제가 뚜벅이잖아요. 그래서 렌트카가 없어요. 버스를 타야 됩니다. 11시 5분 버스거든요. 빨리 가보겠습니다. 저처럼 뚜벅이신 분들은 여기서 버스 타면 돼요. 푸른 연못을 위하여를 <laughs> 가야 합니다. 오늘 날씨 흐리댔는데 너무 좋아. 지금 버스 올 때까지 한 10분 남았는데 지금 커피 같은 거 한 잔 사러 가보려고요. 곤니치와. 홋카이도 한정이래요. 뭔진 모름. 번역도 안 했어. 요구르트 사봤어요. 이거 먼저 먹어야겠다. 상할 수도 있으니까. 원샷 때렸음. 콩이 너무 귀여워. 가져가고 싶어. 이거 맞아? 그냥 탔는데 어디로 가는지 모름. 멈춰가지고 일단 섰거든요. 도착했어요. 한 25분? 한 30분 걸린 것 같아요. 진짜 자연이다, 진짜 자연. 뚜벅이라 뚜벅이의 서름. 버스 정류장에 내렸고 저렇게 차 갖고 오신 분들은 저쪽에 이제 차를 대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나 왜 자꾸 불곰 만날 것 같아서 무섭지? 호수가 어딨지? 진짜 미쳤다, 진짜. 와, 이런 색깔 처음 봐요, 진짜. 바다도 아니고. 물감 들어오는 거 아니야? 뭐야? 진짜 미쳤다, 미쳤다. 지금 날씨가 완전히 햇빛이 들어가지고 살짝 더워졌어요. 근데 생각한 것보다 사람이 엄청 많진 않아요. 시간 잘 맞춰서 온 것 같아요. 다들 투어버스 타고 왔나 봐요. 나만 시내버스 타고 왔어. 지금 혼자 찍는 중인데요. 저 멀리 발소리 들리면 갑자기 풍경 감상 중인 척 했어요. 삼각대는 당당한데 나는 왜 몰래카메라 찍는 느낌이지? 누가 올 것 같아.
배스킨라빈스에서도 옛날에 이런 거 팔았었는데 지금도 파나? 아이스크림 소다? 저기 가서 찍어야 되는데 한참 들어가야 돼서 그냥 울타리 앞에서. 그래도 파란 거 보이죠? 어떻게 이렇게 똑같지? 너무 예쁘네. 뽕따보다 더 청량한 색깔. 이게 뭐야? 아, 북해도가 러시아만큼 불곰이 많은 지역이라서 이렇게 불곰으로 된 굿즈라든지 이런 아이템들이 많더라고요. 라멘 먹으러 가는 중. 어디서 라멘 냄새가 솔솔. 역시 냄새 따라오니까 잘 맞았군요. 거의 다 나왔습니다. 국물이 진짜 진해요. 다 먹었는데요. 나오니까 바로 2층에 크레페를 판대요. 그래서 안 올라갈 수가 없어요.
はい、いらっしゃい。
우와, 귀여워. 깜찍하다. 귀엽다.
はい、70円の開始です。はい、座ってお待ちください。
닌텐도도 할 수 있어요. 원피스도 있고.
푸딩 유래 들어보셨어요? 지금은 달달하니 귀염상인데 원래는 피랑 고기 넣고 쪄먹던 중세고기 요리였대요. 고기에서 디저트로 이 정도면 변신 아니에요? 푸딩도 이미지 관리하나 봐요. 먹다가 보니까 진짜 푸딩 나왔어요. 그나저나 이 카페 이상하게 자꾸 생각남. 좀 웃긴데 또 가고 싶어요. 한국 와서도 계속 생각이 났어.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여기 방명록 남기고 가야지. 어제 묵었던 숙소에서 자전거 빌렸는데요. 숙소가 여기서 떨어져 있어서 다음 숙소가. 그래서 여기 들렸다가 캐리어 끌고 가려고 하니까 복잡해서 한번 캐리어 넣어봤거든요. 근데 들어가더라고요. 이거 조금 웃기긴 한데 한번 끌고 가볼게요. 나 미치겠네 진짜. <laughs> 아 이거 사람 없었으니까 다행이지. 사람 있었으면은 이거 달리지도 못했어. 이거 방향 조절이 진짜 어려워요 지금. 다음 숙소는 사실 구글로 검색해가지고 알게 된 숙소인데 한국인 리뷰는 하나도 없고 그냥 현지인 리뷰만 4개 딸랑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진짜 저렴해. 방 하나 다 쓰고 거실도 있고 주방도 있고 오늘 요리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숙소에서 야끼니쿠 한번 해먹어보려고 합니다. 잠금 장치를 해제해 놓으신다 그랬어요. 어? 안 돼 있는데?
蛇口でもお湯の調節ができます。
수도꼭지로도 온수의 조절이 가능해요.
洗濯機等もお使いください。
세탁기도 사용해주세요.
はい。
진짜 깔끔한 가정집 같아요. 방금 사장님이 너무너무 친절하게 잘 알려주시고 하나하나 다 알려줬어요. 식기도 써도 된다, 식기도 써도 된다, 온수 어떻게 쓰면 된다, 이거 다 알려주셨어요. 우리 할아버지 생각나고. 아, 근데 비에이역에서 좀 멀긴 해요. 20분 대화했어요. 번역기로 약간 스몰 토크도 하고 되게 되게 좋으세요. 되게 좋으신 분이야. 여기서 차 한잔 해야겠는데? 뭐야? 너무 좋아. 뭐야? 근데 이런데 토시오가 막 숨어져 있는 거 아니야? 어머, 안 돼. 아, 무서워. 완전 좋죠? 여기 1박에 7만 원밖에 안 해요. 짜잔, 물도 있으려나? 냉동실도 있고. 아, 나 완전 신남. 기분이 좋은 숙소예요, 진짜. 아니, 근데 변기가 없어요. 변기 어딨어? 변기 어딨어? 변기가 입구에 있네? 지금 재정비하고 나왔거든요? 근데 비가 와요. 근데 많이 오는 건 아닌데 살짝 오는데 그냥 한번 가보죠. 그냥 마트나 봐서 다시 돌아올까 봐요. 일단 let's go. 갑시다. 지금 거의 비로 싸대기 맞으면서 가는 중.
그래도 아까 캐리어 없어져서 훨씬 달리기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비도 오니까 운치도 있고 좋다. 하하하하하하. 오씨, 무서워. 별 쓰잘데기 없는 상상을 계속 한다니까? 여기 불곰 나타날까봐 계속 무섭거든요. 그래서 아까 어디까지 생각했냐면 자전거 타면 불곰 습격했을 때 빨리 달리면은 불곰보다 빨리 달릴 수 있을까? 아닌가? 걔가 앞발로 차면 어떡하지? 계속 이런 상상하고 가고 있었어. 내일은 후라노라는데 조금 더 들어가거든요? 불곰의 습격을 피해야 돼. 아, 바쁘다 바빠. 비에이에서 제일 큰 후지마트. 또 이제 그지 같은 모습으로 달려봅시다. 달려 달려. 자전거 타고 온 사람 나밖에 없어. 나만 차 없어. 아, 잘못 왔음. 옆으로 가야지. 어? 빗줄기가 조금 약해진 것 같은데? 느낌적인 느낌? 도착했습니다. 친구 있어, 친구. 친구 있어. 일단 우산을 사야 될 것 같아. 우산 어딨니? 오, 이거 맛있겠다. 초밥도 있고, 이거 마트 안에 천엔샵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우비야, 어딨니? 자전거 엄청 달려가지고 5분 만에 왔어요. 빨리 짐 정리하고 자전거 반납하러 가야 돼. 자전거 반납하러 가야 돼. 진짜 멍청하다. 우비 사놓고 우비 안 쓰고 <laughs> 지금 자전거 타고 있어요. 바본가? 숙소에 들어왔고요. 식사 준비하기 전에 제가 푸딩 가루를 샀거든요. 자, 푸딩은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어묵탕 할 거예요. 어묵탕. 일본 여행 오시면 세븐일레븐이나 로손 같은데 어묵탕 팔잖아요. 그거 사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거기서 제일 좋아하는 게 이제 다이콘. 이제 편의점에서 사 먹으면은 꽤 비싸요. 한 개에 150엔? 뭐 막 이래요. 근데 이렇게 마트에 팔거든요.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거나 끓여 먹으면은 더 저렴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다이콘 이거 무 많이 좋아해가지고 무만 따로 들은 게 팔거든요. 마트 가면은. 근데 여기 마트는 없었어요.
그래서 무 만드는 거 사가지고 따로 끓여 먹기도 했었어요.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380엔인가? 그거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냄비가 어딨더라. 냄비가 여기 있군요. 넣을 때 조심해야 돼. 다 튈 수가 있어요. 끓고 있어요. 맛있겠죠? 짠! 냄새 너무 좋아. 어묵도 맛있거든요. 따로 사왔어요. 그래서 일본 숙주는 우리나라 숙주보다 좀 두꺼워요. 신기하죠? 아. <laughs> 바보 같았다. 이번에는 샐러드 준비. 아스파라거스가 원래 이렇게 붓같이 생겼나? 붓글씨 잘 써지겠는데? 한 화홍 3호? 고기 굽기 전에 아스파라거스랑 숙주 조금 볶을게요. 이거 우리나라 후추 소금? 그거 묶어서 파는 거 뭐죠? 그 브랜드 이름이 까먹어. 그거랑 비슷하게 생겨서 샀거든요. 아, 후추 너무 좋아. 팍팍 뿌려야 맛있어요. 팍팍 팍. 항정살인가? 이거 구워볼 거예요. 이게 야끼니쿠지. 완전 좋아. 완성! 다 만들었습니다. 오뎅탕, 샐러드, 고기, 아스파라거스, 숙주. 완성! 너무 맛있겠다. 빨리 먹어야겠다. 비에이에서 먹는 밥. 냠냠. 맛있겠죠? 진짜 맛있다니까요? 일단 무부터. 이렇게 잘 떠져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맛있음. 와, 무 하려면 한국에서 압력밥솥에 오래 끓이면 되긴 하거든요? 와, 진짜 맛있다. 무가 칼로리가 되게 낮대요. 다이어트 식품이래요.
그리고 어묵도 그냥 어묵이 아니고 약간 두부 들어간 거거든요. 이건 제가 추가로 한 거. 이렇게 연근 샐러드를 제가 타이페이 놀러 갔을 때 먹어봤거든요. 유자 소스긴 했는데 연근 되게 좋아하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진짜 사 먹는 것만큼 맛있다. 다른 소스보다 참깨 소스가 잘 어울려. 이상하게 일본만 오면 참깨 소스를 꼭 먹어줘야 돼. 붓글씨하게 생겼던 애가 구워져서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바뀌었거든요. 소고기 같은데 같이 먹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소고기보다 사실 돼지고기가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스파라거스를 이렇게 가끔 구워 먹는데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 정체 모를 고기. 도대체 무슨 부위지? 약간 제 생각엔 항정살 같거든요. 항정살 맞네. 탱글탱글해. 항정살에 아까 구운 숙주 하나 올리고 연근 좀 구워 이제 데운 밥. 다 맛있어요. 아사히카와까지 와서 이렇게 요리도 해먹고 하니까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보통 펜션 가는 거 아니면은 요리 해먹기 어렵잖아요. 호텔에서 해먹을 수도 없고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Vabbè, lasciamo perdere. Andiamo in giardino.